조선 마지막 황제 순종의 치아가 하루아침에 모두 빠졌다. 그 이유는 누군가 왕실 커피에 다량의 아편을 퍼부었기 때문이다. 천팔백구십 년대 말 왕실에 올릴 커피가 준비되던 그날 고종과 순종이 함께 마시려던 그 커피 속에 누군가의 지시로 조용히 아편을 떨어뜨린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떠돌며 어부로 살던 사내가 있었다. 그는 러시아어를 익혔고 조선과 러시아의 관계가 중요해지던 흐름을 타며 러시아 공사 베베르의 통역으로 발탁된다. 아관 파천 이후 고종과 베베르 사이를 오가는 핵심 통역으로 자리 잡으며 고종의 신임을 얻게 된다. 하지만 그 신임은 곧 그를 타락시켰다. 권력의 단맛에 취한 그는 온갖 비리를 저지르며 순식간에 조선의 거부로 떠올랐다. 지금으로 치면 서울시장 자리까지 올라간 것이다. 고종은 그의 부패를 눈치채고 결국 파직을 명하고 종신유배라는 중한 처벌을 내린다. 그날 이후로 그는 조용한 복수를 꿈꾼다. 국내에서 일하던 공흥식, 김종화를 매수하고 왕이 마실 커피에 은밀하게 다량의 아편을 섞게 만든다. 공홍식이 그에게 건네받은 아편이 일 냥이니 삼십칠 점 오 그램이었다. 아편은 한 번에 이 그램 정도면 깊은 혼수 상태에 빠지게 하는 양으로 그 이상의 양이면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 고종은 커피를 입에 대자마자 평소와 다른 맛을 느꼈다. 그는 즉시 뱉어내며 목숨을 건졌지만 순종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 아무 의심 없이 커피를 마셨고 구토와 실신을 반복하며 후유증으로 치아가 모두 빠져 평생 틀니를 해야 했다. 결국 그는 처형됐다. 고종과 순종의 커피에 아편을 넣은 범인의 이름은 바로 김홍륙.